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운양동과 장기동 사이의 길입니다. 지금 보이는 쪽이 운양동, 저 고개 넘어가면 운양역이 있고요. 여기 이제 푸르지오 아파트인가요? 여기는 삼성 래미안 아파트, 저쪽 건너편에 우미린, 그 다음에 그쪽에는 저기 공공임대 아파트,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보시면 저게 이제 장기동이 되겠습니다. 이쪽은 장기동의 상가고요. 예, 조금 확대해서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예, 이쪽에는 이게 청솔마을 1단지이고요. 저쪽이 에일린의 뜰 아파트가 되겠고요. 여기가 이제 삼성 래미안 아파트, 그다음에 저쪽에 운양동 길이고요. 이쪽에 푸르지오 이렇게 쭉 이렇게 있습니다. 저쪽에는 공공임대 아파트일 겁니다, 아마. 그 다음에 이쪽에 장기역 바로 그겁니다. 네. 네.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김포 쪽에 수변 아파트 수변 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전거도 많이 타고, 그 다음에 산책도 많이 하는 길입니다. 이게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쭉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